아, 오늘은 길이 사천삼백짜리 우리 쿠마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쿠마루 작업. 지금 이렇게 이거는 두 개에서 이어서 쓸 겁니다. 이어서. 두 장 이어서면 평 대패 다 해서, 대패 다 해서 이렇게 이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나무가 다 이어가야 되죠. 나무를 대패 해봐야지 좀 내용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야, 이거는, 이거는 지금 가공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가공이 상당히 어려운데 이렇게 많이 커졌잖아요. 이거 우리가 에폭시 다 쳐야 됩니다. 에폭시 다 쳐야 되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시간도 많이 잡아먹습니다. 아, 상당히 가공하는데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이건 그래도 가공 제품을 건조해 놓으면 이렇게 어려워요. 건조해 놓으면 나무 따라 형질 따라 다 달라요. 가공을 잘 만들어 봐야 되겠죠. 대한목재는 항상 너무 잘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나무는 야외용을 쓰시다가 저희인데 지금 재가공 해달라고 왔는 겁니다. 지금 이런 제품은 좀 보기가 되게 험하죠? 하지만 우리 손에 딱 들어오면 완전 새거 만들랍니다. 야외용 태물이라고 이거 야외용 쓰시다가 막 쓰시다가 우리 인대 가공을 좀 내려 들어왔습니다. 가공이 너무 새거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는 항상 가공 잘하면 이뻐요. 야외에 막 써두지만 우리가 지금 멋지게 만들렵니다. 대양목재였습니다.
Back our face, turn the impossible into my grace. They call it impossible, but I call it a challenge. Every barrier I break, every hurdle I manage. I'm on a mission, can't nobody hold me back. I'll defy the odds, leave them all slack jawed. Jaw. Born in the struggle, raised in the fire. But that's what fuels me, makes me go higher. Got the fire in my belly, hunger in my eyes. Ain't no stopping me now, no compromise. They say the sky's the limit, but I aim for the stars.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꾹꾹 부탁합니다.